사랑하는 성도님들, 요즘 같은 시대에는 걱정거리가 정말 많습니다. 경제적인 불안, 건강에 대한 걱정, 자녀들의 미래, 노후 준비, 인간관계 문제, 사회적 불안정 등등 하나씩 세어보면 걱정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뉴스를 보면 더 걱정이 늘어나고, 인터넷을 보면 불안한 정보들이 계속 들어오고, 주변 사람들과 대화에도 걱정 이야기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걱정의 늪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계세요. 밤에 잠자리에 들면 이런저런 걱정 때문에 잠이 오지 않고, 아침에 일어나면 또 새로운 걱정들이 기다리고 있고, 하루 종일 걱정하느라 정작 중요한 일들은 제대로 하지 못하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걱정을 기도로 바꿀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주셨습니다. 단순히 걱정을 멈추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걱정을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로 바꾸라고 하시는 거예요. 걱정이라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기도라는 긍정적인 에너지로 변환시킬 수 있는 영적인 비밀을 알려주신 거죠. 이것은 단순한 심리적인 위안이나 자기 최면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확실한 영적 원리이고 실제로 많은 성도들이 경험하고 있는 살아있는 능력이에요. 오늘은 바로 이 귀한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걱정을 기도로 바꾸는 힘에 대해서 네 가지 관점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걱정의 정체를 알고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구체적인 걱정을 구체적인 기도 제목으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 나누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걱정할 때마다 즉시 기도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평안을 경험하고 그 평안을 유지하는 비결에 대해 깊이 있게 나누겠습니다. 이 네 가지 원리를 통해서 여러분의 모든 걱정이 하나님께 드리는 아름다운 기도로 변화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걱정의 정체를 알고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걱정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걱정이라는 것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부정적인 상상이에요. 미래에 나쁜 일이 일어날지도 모른다는 가능성 때문에 현재의 마음이 괴로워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걱정하는 일의 대부분이 실제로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걱정하는 일의 85% 정도가 실제로는 발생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리고 실제로 발생한다고 해도 우리가 상상했던 것만큼 심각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걱정이라는 것은 대부분 우리 머릿속에서 만들어낸 허상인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성경적인 관점에서 걱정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걱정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에서 나오는 것으로 설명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실 수 있는 능력이 없거나 돌보실 의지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걱정하게 되는 거죠. 마태복음 6장 25절부터 34절에서 예수님께서는 걱정에 대해 자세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특히 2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정말 놀라운 관점의 전환이 아닙니까? 예수님께서는 걱정하지 말라고 단순히 명령만 하신 것이 아니라 왜 걱정할 필요가 없는지를 분명하게 설명해 주신 거예요. 하늘 아버지께서 작은 새들도 먹이시는데 하물며 당신의 자녀들을 어떻게 돌보지 않으시겠냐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당시 상황을 보면 제자들과 청중들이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운 처지에 있었어요. 대부분이 가난한 어부들이나 농부들이었고 로마의 지배 아래서 높은 세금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먹을 것과 입을 것에 대한 걱정이 일상적인 고민이었던 거죠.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돌보심을 확신시켜 주신 거예요. 물질적인 조건이나 환경이 좋아져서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걱정의 정체를 알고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의 핵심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걱정이 생길 때마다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이 문제가 하나님께도 너무 어려운 문제인가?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실 능력이 없으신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지 않으셔서 이 문제를 외면하실 것인가? 이렇게 질문해보면 답은 명확해집니다. 하나님께는 해결하지 못하실 문제가 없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무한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이 문제를 왜 내가 혼자 끙끙 앓으면서 걱정해야 할까요? 하나님께 맡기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훨씬 지혜로운 선택이죠. 어느 한 집사님의 간증을 들려드릴게요. 그분은 자영업을 하시는데 코로나 때문에 사업이 정말 어려워졌어요. 매출은 반 이하로 떨어지고 임대료와 인건비는 그대로 나가니까 적자가 계속 쌓였답니다.
처음에는 밤잠을 못 이룰 정도로 걱정하셨다고 해요. 이대로 가면 문을 닫아야 하는 것 아닌가. 직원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 가족들 생계는 어떻게 하나 하는 걱정으로 머리가 하얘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기도하는 중에 이런 깨달음이 왔다고 해요. 내가 이 사업을 시작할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는데 어려울 때 왜 혼자 걱정하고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래서 그날부터 걱정하는 대신에 구체적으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매출 회복을 위해 기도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달라고 기도하고, 직원들을 위해 기도하고, 지혜를 달라고 기도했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새로운 판매 채널이 생기고, 예상치 못한 주문이 들어오고, 정부 지원 프로그램도 알게 되면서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했답니다. 그분이 저에게 이렇게 간증하시더라고요. 그때 깨달은 것이 걱정과 기도의 차이라고요. 걱정은 문제만 계속 생각하면서 마음만 괴롭게 만들지만 기도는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해결책을 찾게 해준다고 하시더라고요. 바로 이것이 걱정의 정체를 알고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의 결과입니다. 문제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는 거예요. 내가 혼자 해결해야 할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해결해 나갈 문제로 바뀌는 거죠. 두 번째로 구체적인 걱정을 구체적인 기도 제목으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도는 하지만 여전히 걱정이 사라지지 않는 이유 중 하나는 막연하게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그냥 모든 것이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거나 걱정이 없어지게 해달라고 추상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하지만 효과적인 기도는 구체적인 기도입니다. 걱정도 구체적인 내용이 있으니까 기도도 그에 맞게 구체적으로 해야 해요. 예를 들어서 자녀 취업 문제로 걱정하고 계시다면 그냥 취업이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보다는 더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자녀가 자신의 재능과 은사를 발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좋은 회사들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면접에서 실력을 잘 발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채용 담당자들의 마음을 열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또한 자녀가 취업 준비 과정에서 스트레스 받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부모인 자신도 조바심 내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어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기도하면 걱정이 기도 제목으로 바뀌게 됩니다. 성경에서 이것을 잘 보여주는 인물이 바로 한나입니다.
사무엘상 1장을 보면 한나가 아이가 없어서 마음이 괴로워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 당시에 아이가 없는 것은 여자에게 큰 수치였고, 특히 남편의 다른 아내가 아이를 많이 낳아서 한나를 괴롭혔거든요. 한나는 이 문제 때문에 식음을 전폐하고 마음이 괴로워했어요. 하지만 한나는 그 괴로움을 그냥 걱정으로 끝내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상 1장 11절에서 한나는 이렇게 구체적으로 기도했어요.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정말 구체적인 기도가 아닙니까? 단순히 자녀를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달라고 구체적으로 요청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아들을 어떻게 키우겠다는 계획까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것, 삭도를 대지 않겠다는 것은 나실인으로 구별해서 하나님만을 섬기게 하겠다는 뜻이거든요. 한나의 기도에는 간절함과 구체성이 모두 들어있어요. 그리고 그 기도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나요? 하나님께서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사무엘을 주셨죠. 그리고 사무엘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선지자 중 한 사람이 되었어요. 한나의 구체적인 기도가 하나님의 구체적인 응답을 가져온 거예요. 이것이 바로 구체적인 걱정을 구체적인 기도 제목으로 바꾸는 방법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먼저 자신의 걱정을 구체적으로 분석해 보세요. 막연히 불안하다고 하지 말고 정확히 무엇 때문에 걱정되는지를 적어보는 거예요. 경제적인 걱정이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인지, 월급이 적어서인지, 지출이 많아서인지, 투자 손실 때문인지 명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건강 걱정이라면 어떤 증상 때문인지, 어떤 검사 결과 때문인지 구체적으로 정리해 보세요. 그런 다음에 각각의 걱정에 대해 구체적인 기도 제목을 만드는 거예요. 경제 문제라면 지혜로운 가계 관리를 위해 기도하고, 새로운 수입원을 찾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할 수 있어요. 건강 문제라면 정확한 진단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좋은 의사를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치료 과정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한 권사님의 예를 들어드릴게요. 그분은 딸의 결혼 문제로 몇 년간 걱정이 많으셨어요. 나이는 들어가는데 좋은 사람을 만나지 못해서 부모 마음이 애태우셨던 거죠. 처음에는 그냥 빨리 결혼하게 해달라고 막연하게 기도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더 구체적으로 기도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기도 제목을 정리해 보셨답니다.
딸이 믿음이 좋은 남자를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인격이 성숙한 사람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딸을 진심으로 사랑해줄 사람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또한 딸 자신도 좋은 아내가 될 수 있도록 준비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부모인 자신들도 조급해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답니다. 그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기도하기 시작한 지 몇 달 후에 정말 좋은 분을 만나서 결혼하게 되었어요. 그분이 저에게 간증하시기를 구체적으로 기도하니까 걱정이 기대로 바뀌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막연히 걱정만 할 때는 불안하기만 했는데 구체적으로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해 주실지 기대되기 시작했다고 해요. 바로 이것이 구체적인 걱정을 구체적인 기도 제목으로 바꾸는 힘입니다. 같은 문제라도 걱정의 관점에서 보면 부담스럽고 무겁지만 기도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일하실 기회가 되는 거예요. 세 번째로 걱정할 때마다 즉시 기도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과 기도를 별개의 시간으로 생각하세요. 걱정은 평상시에 하고 기도는 정해진 시간에 하는 것으로 구분하는 거예요. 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걱정이 생기는 바로 그 순간에 기도로 바꾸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걱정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즉시 그것을 기도로 전환하는 습관을 길러야 해요. 이것은 마치 조건 반사와 같은 영적 훈련입니다. 걱정이라는 자극이 오면 자동으로 기도라는 반응이 나오도록 훈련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서 사도 바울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이것은 24시간 내내 무릎 꿇고 기도하라는 뜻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과 교통하는 마음으로 살라는 의미예요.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께 마음을 향하고 기도할 수 있다는 거죠. 걱정할 때마다 즉시 기도하는 것이 바로 쉬지 말고 기도하는 삶의 실제적인 모습입니다. 느헤미야가 이것의 좋은 예입니다. 느헤미야 2장을 보면 느헤미야가 왕 앞에서 중요한 요청을 하기 전에 즉시 기도하는 모습이 나와요. 느헤미야는 바사왕 아닥사스다의 술관이었는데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위해 왕에게 허락을 구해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왕이 느헤미야에게 무엇을 원하느냐고 물었을 때 느헤미야는 즉시 대답하지 않고 먼저 기도했습니다. 느헤미야 2장 4절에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여기서 묵도라는 것은 마음속으로 간단히 기도한다는 뜻이에요. 느헤미야는 왕 앞에서 긴 기도를 할 수는 없었지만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지혜와 은혜를 구했던 거죠.
그 결과 느헤미야는 왕에게 지혜롭게 대답할 수 있었고 왕으로부터 원하는 허락을 받을 수 있었어요. 만약 느헤미야가 그 순간에 걱정만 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왕이 화를 내면 어떻게 하지? 거절당하면 어떻게 하지? 잘못 말하면 어떻게 하지 하는 걱정으로 마음이 가득했다면 제대로 된 대답을 할 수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느헤미야는 걱정 대신에 즉시 기도를 선택했고 그 결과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성공할 수 있었던 거죠. 이것이 바로 걱정할 때마다 즉시 기도하는 습관의 힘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이 습관을 어떻게 기를 수 있을까요? 먼저 걱정이 생기는 순간을 의식적으로 인식해야 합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는 걱정하고 있다는 것조차 모르고 살아요. 자연스럽게 걱정이 습관이 되어버려서 그것이 당연한 것으로 여겨지는 거죠. 그래서 의식적으로 내가 지금 걱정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아차리는 연습이 필요해요. 그런 다음에 걱정이 생기는 순간마다 이렇게 짧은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문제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평안을 주세요. 같은 간단한 기도 말이에요. 길고 복잡한 기도가 아니라 짧고 간단한 기도라도 즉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연습을 계속하다 보면 걱정이 생기자마자 자동으로 기도가 나오게 되어요. 한 성도님의 간증을 들려드릴게요. 그분은 운전할 때 걱정이 많으셨어요. 사고가 날까봐, 차가 고장 날까봐, 길을 잘못 들까봐 하는 걱정으로 운전하는 것이 스트레스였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운전 중에 걱정이 생길 때마다 짧은 기도를 하기 시작했답니다. 하나님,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하나님, 길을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차가 잘 돌아가게 해주세요 하는 식으로 말이에요. 처음에는 의식적으로 노력해야 했는데 몇 달 지나니까 자연스럽게 기도가 나오더래요. 그러면서 운전하는 것이 스트레스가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되었다고 간증하시더라고요. 바로 이것이 걱정할 때마다 즉시 기도하는 습관의 결과입니다. 걱정거리가 기도의 제목이 되고 불안한 시간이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으로 바뀌는 거예요. 또한 이런 습관을 기르면 걱정하는 시간 자체가 줄어들게 됩니다. 걱정이 시작되자마자 기도로 바뀌니까 걱정이 깊어지거나 확산될 기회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마음이 훨씬 평안해지고 하루 종일 기쁘게 살 수 있게 되어요. 네 번째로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평안을 경험하고 그 평안을 유지하는 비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걱정을 기도로 바꾸는 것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평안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걱정을 없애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자리에 하나님의 평안이 임하게 하는 것이 진짜 목적이에요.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세상의 평안은 문제가 해결되어야 오는 평안이지만 하나님의 평안은 문제가 있는 중에도 누릴 수 있는 평안이에요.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것을 명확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정말 놀라운 약속이 아닙니까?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지켜주신다는 말은 원래 군사용어로 성을 지킨다는 뜻이에요. 적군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성벽을 지키는 것처럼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에 침입하려는 걱정과 불안을 막아준다는 의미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쓸 당시 상황을 보면 더욱 놀랍습니다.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어요. 언제 재판받을지도 모르고 사형을 당할 수도 있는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바울은 염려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자신이 실제로 그 평안을 경험하고 있었기 때문에 확신 있게 말할 수 있었던 거죠. 감옥이라는 절망적인 환경에서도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고 있었던 거예요. 이것이 바로 기도를 통해 경험하는 하나님의 평안의 특징입니다. 환경이나 상황과 상관없이 누릴 수 있는 초자연적인 평안이에요. 실제로 우리가 이 평안을 어떻게 경험하고 유지할 수 있을까요? 먼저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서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했어요. 걱정거리를 기도할 때도 감사의 마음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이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기도하고 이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다고 기도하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의 과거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와주셨는지를 생각하면서 이번에도 반드시 도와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는 거죠. 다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수많은 약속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약속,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 우리를 도우신다는 약속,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약속 등등 말이에요. 이런 약속들을 기억하면서 기도할 때 믿음이 강해지고 평안이 찾아옵니다.
어느 집사님의 간증을 들려드릴게요. 그분은 아들이 군대에 갔을 때 매일 걱정이 많으셨어요. 사고가 날까봐, 다칠까봐, 힘들어할까봐 하는 걱정으로 밤잠을 못 이루셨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시편 91편을 읽으면서 큰 위로를 받으셨답니다. 특히 11절 말씀이 마음에 와 닿았다고 해요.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래서 그날부터 아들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서 아들을 지켜달라고, 모든 길에서 보호해달라고 구체적으로 기도했답니다. 그러니까 신기하게도 걱정이 사라지고 평안이 찾아왔다고 해요. 같은 상황인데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니까 관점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간증하시더라고요. 바로 이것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평안을 경험하는 비결입니다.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거예요. 또한 이 평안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기도가 필요합니다. 한 번 기도했다고 해서 영원히 평안한 것은 아니에요. 새로운 걱정거리가 생기고 새로운 불안이 찾아올 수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다시 기도로 돌아가야 합니다. 기도는 일회성 행위가 아니라 지속적인 생활 방식이에요. 마치 호흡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고 지속적으로 해야 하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의 평안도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또 중요한 것은 말씀 묵상과 기도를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기도할 때 더욱 깊은 평안을 경험할 수 있어요. 말씀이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하고 관점을 바꿔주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네 가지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걱정의 정체를 알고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걱정은 대부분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한 부정적인 상상이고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능력이 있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두 번째로 구체적인 걱정을 구체적인 기도 제목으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막연한 걱정은 막연한 불안을 가져오지만 구체적인 기도는 구체적인 응답을 가져옵니다. 걱정의 내용을 자세히 분석해서 그에 맞는 구체적인 기도 제목을 만들어야 해요. 세 번째로 걱정할 때마다 즉시 기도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걱정이 생기는 순간마다 즉시 기도로 바꾸는 연습을 하면 걱정할 시간 자체가 줄어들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집니다.
이것은 영적인 조건 반사를 만드는 훈련이에요. 네 번째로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평안을 경험하고 그 평안을 유지하는 비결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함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고 지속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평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원리가 바로 걱정을 기도로 바꾸는 힘의 비밀입니다. 걱정은 우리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마음을 괴롭게 만들지만 기도는 우리에게 힘을 주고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같은 문제라도 걱정의 관점에서 보면 부담스럽고 무겁지만 기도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과 만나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걱정을 기도로 바꾸는 것은 단순히 개인적인 유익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걱정 대신에 기도하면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걱정하는 사람은 주변을 불안하게 만들지만 기도하는 사람은 주변에 평안을 전해줍니다. 또한 우리의 기도가 다른 사람들의 문제도 해결해주는 도구가 될 수 있어요. 우리가 가족들과 이웃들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에도 역사하시거든요. 그래서 걱정을 기도로 바꾸는 것은 개인적인 변화를 넘어서 가정과 교회와 사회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신 모든 분들이 걱정의 노예에서 해방되어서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걱정이 생길 때마다 그것을 기도의 기회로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평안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모든 걱정이 아름다운 기도로 바뀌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혹시 오늘 말씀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기도 간증도 나누어 주세요. 걱정 때문에 힘들어하는 주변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걱정이 기도가 되고 모든 기도가 응답받는 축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기를 축복합니다.